안녕하세요. 동물과 사람의 행복한 동행을 위해 세상의 모든 동물 소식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코너 세모동입니다. 오늘도 펫트라슈 지킴이 저 이은지가 재미와 감동이 가득한 소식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다양한 정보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야구는 스포츠지만 때론 코미디처럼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야구를 인생에 비유하기도 하고 극본 없는 드라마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미국의 한 야구 경기에서 뉴욕 양키스 팬들의 마음을 훔치는 재미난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다람쥐 한 마리가 외야 담장을 따라 아슬아슬하게 달려갔다고 합니다. 이 모습이 중계 카메라에 포착돼 화제가 됐다고 하는데요. 갑자기 나타난 다람쥐를 보고 놀란 사람들의 반응이 참 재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람쥐도 놀랐는지 그만 발이 미끄러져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다는데요. 하지만 무사히 경기장에 착지했다고 합니다. 야구 팬들은 프로 선수들의 뛰어난 기량보다 다람쥐의 달리기 실력에 더 놀라면서 유쾌한 웃음을 선사했다고 해요. 뜻밖의 다람쥐 등판으로 경기는 잠시 중단됐지만 다람쥐가 행운도 함께 가져온 걸까요? 뉴욕 양키스 팀이 우승하며 5연승 기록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은지 할 말 있지? 사실 야구장에선 뜻밖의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요. 펜스를 넘어간 공을 맨손으로 잡아내는 야구 팬들도 있고요. 수비 선수들이 서로 공을 잡으려고 하다가 부딪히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다람쥐의 난입으로 재미난 영상을 남기게 되었는데요. 야구 팬들은 다람쥐에게 해바라기 씨를 나눠주었다는 후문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주위에 재미난 일들이 많이 일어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앞으로 세모동에서 더 재미있고 알찬 영상 많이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지구상엔 다양한 동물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주변에 가까이에 있는 동물들은 각각의 개성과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사슴은 맑은 눈망울과 왕관처럼 멋진 뿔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웅장한 사슴의 이미지와 달리 세상에서 가장 작은 사슴이 태어났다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은 미국의 한 동물원에서 태어난 아기 사슴 푸두입니다. 앙증맞은 작은 체구에 오동통한 짧은 다리, 그리고 순한 얼굴 생김새가 꼭 강아지를 연상시켜서 사슴계의 강아지라는 별명이 있다고 해요. 푸두는 다 자라도 몸 길이가 80cm 정도고 몸무게는 15kg 정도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사슴인 말코 손바닥 사슴은 몸 길이가 3m에 몸무게는 700kg이라고 하는데요. 이 둘을 서로 비교해보면 푸두가 얼마나 작은지 아시겠죠? 이 정도면 사슴계의 요정이란 별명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푸두는 비록 몸집은 앙증맞지만 당당한 사슴이라서 수컷은 뿔이 10cm까지 자라기도 한다는데요.
그리고 몸에 하얀 점처럼 보이는 물방울 무늬는 자라면서 점차 밝은 갈색 털로 변한다고 합니다. 워낙 몸집이 작다 보니 천적을 피하기 위해서 미리 은신처를 만들어두고 또 적을 따돌리기 위해서 지그재그 방향으로 움직이며 달리기도 하고요. 나무 위로 휙 뛰어오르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이은지 할 말 있지? 사슴은 주로 홀로 생활하고 자기만의 영역을 지키는 습성이 강해서 수컷끼리 또는 암컷끼리 영역 다툼도 한다고 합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처럼 푸두가 비록 몸집은 작지만 영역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당당하고 씩씩하게 살아갔으면 좋겠네요. 푸두 파이팅! 왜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데이트하는 연인에게 시비를 거는 불량배들 가끔 나오잖아요. 그럴 때면 남자는 여자를 지키려는 마음과 또 여자 앞에서 멋지게 보이고 싶은 욕심에 무리하게 싸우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현실은 또 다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남자들이 여자친구를 두고 설마 도망은 안 가겠죠. 그런데 실제로 겁이 많은 남자가 여자친구 덕분에 위기를 모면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무슨 일이냐고요? 아르헨티나의 한 바닷가, 시원한 바닷바람과 철썩이는 파도, 여름바다의 낭만을 즐기는 한 쌍의 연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파울로 씨는 여자친구와 함께 패들보드를 타다가 보드 바로 옆에 붙어서 수영하고 있는 거대한 고래와 마주쳤다고 하는데요. 물속의 고래를 처음 본 순간 숨이 멎을 것 같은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망망대해에 보드 하나에만 의지한 상황이라서 고래의 움직임 때문에 보드가 뒤집어질 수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와, 아니 저는 상상만 해도 너무너무 무섭네요. 이런 상황에 놀란 파울로 씨는 겁에 질려서 덜덜 떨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의 여자친구는 침착하게 웃으며 파울로 씨를 안심시켰다고 해요. 그리고 보드 바로 옆에서 수영하고 있는 고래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다고 합니다. 작은 지느러미 일부분만 물 밖으로 보이지만 물속에 잠긴 몸통은 엄청 거대한 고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큰 고래가 바로 옆에서 헤엄치고 있었다면 충분히 놀랄 만한 상황인데 침착하게 대응하면서 카메라로 촬영까지 했다니 정말 대담한 연인 같네요. 여기서 잠깐 이은지 할 말이 있지? 이 고래 영상은 SNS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됐다고 합니다. 한 누리꾼은 와, 나라면 심장마비가 3번은 왔을 거다라며 고래를 보고도 침착하게 대응하는 그녀에게 놀랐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해요. 또 다른 누리꾼은 그녀는 대단한 천재다. 상황을 진정시키고 유머까지 던졌다며 감탄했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바다 동물들을 만나는 행운이 있을 때 멋진 영상에 담아서 펫트라슈에 제보해 주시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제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꼭이요.
동물과 사람의 행복한 동행을 위해 세상의 모든 동물 소식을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세모동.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